자, 이번 시간에는 칠십 쪽, 자, 칠십 쪽부터, 자, 지난 시간에 육십구 쪽 했었죠. 육십구 쪽에서는 호랑이가 인간과 굉장히 밀접해서 고대 암각화에 호랑이 그림이 나온다라는 것까지 했었고, 자, 이번에는 호랑이에 대해서 실질적인 현대 우리 생활에서 호랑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칠십 쪽. At one time, 한때 tigers, 호랑이들은 were found, 발견되어졌습니다. 발견되어졌습니다. All across, 전역에서, 쭉 전역에 걸쳐서 전체 아시아 전역에서 from A, from A to B, 어디서? 코리아에서 터키까지. 터키는 어떠냐면 유럽 있는 입구까지가 터, 있는 나라가 터키지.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터키에 이르기까지. However, 하지만 the world's tiger population, 세계의 호랑이의 인구는, 개체수는, 개체수는 인구라는 거는 사람 인자를 쓰니까 여기서는 인구라고 안 하고 개체수. 호랑이의 개체수는 현재 완료 have pp, 과거부터 지금까지 shrink, shrink는 줄어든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Rapidly, 재빠르게, 급격하게. Illegal, 왜 줄어드는지 이제 원인을 얘기하겠지. Illegal, 불법적인 hunting, 사냥과 habitat loss, habitat는 서식지의 손실, 그러니까 살만한 데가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야. 숲이 점점 줄어드는 거. 사람들이 나무 같은 거 많이 베고 그래서. 그래서 불법적인 사냥과 서식지의 손실, 상실이 입니다. Main reason, 주요 원인입니다. 뭐에? 뒤편에 있는 이러한 감소에 rapidly shrinking, 아까 했었잖아. 급격한 감소. 그러니까 shrink나 decrease는 같은 얘기지. 자, 그 다음에 at the start, start. 자, 여기서부터는 설명이 밑에 있으니까 조금 밀게. 자, 그래서 at the start 하면 시작. 시작에서, 뭐의 시작? 이십 세기의 시작에서. 이십 세기의 시작에, 이십 세기의 시작이니까 이십 세기 초, 이 말이지, 초. 초에는, 자, 그 다음에, 자, 이때, 아까 했었어. 가주어, 진주어 구문 또 나왔다. 그렇지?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it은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해석은 누굴 한다? 주어만 한다. 주어가 누구다? 여기서 여기까지. 뒤에가 진주어라 그랬지. 밑줄 친 거. 그래서 어때? 어, approximately, 대략, 대략 이거 몇 마리니? 만 마리, 십만 마리, 백만 마리니? 백만 마리의, 아니, 십만 마리구나. 만 마리, 어, 십만 마리의 wild tigers, 야생 호랑이들이 있었다라는 것은 was estimated, 대략 짐작이 됩니다. 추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가주어 진주어 구문 앞에서 설명했었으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십 세기 초에는 그러니까 십만 마리 정도의 호랑이가 있었다는 얘기야. In recent years, 최근의 years, 최근, 최근의 years, recent는 근래의 years, 해. 그러니까 최근에 몇 해 동안은, 하지만, 하지만이니까 십만 마리가 어떻게 많이 줄었다는 얘기지. three of nine, 아홉 개 중에서 세 개. 아홉 개의 호랑이 중에서 세 개의 종은 세 개의 subspecies. 아종, 아종이라는 건 비슷한 종이라 그랬지. 비슷한 종. 비슷한 종. 아홉 개의 호랑이에서 비슷한 종 중에 세 개는 어떻게? extinct. 멸종되었습니다. 계속 현재 완료 시제야. 계속 현재 완료 시제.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멸종되어져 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in fact, 사실, 어떤 사실? 자, 여기도 또 가주어 진주어가 또 나오네. 계속 가주어 진주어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주어지. 진주어. 자, 그래서 어떻게? 사실, 어떤 사실? There were fewer, few, 적다. fewer니까 어떻게? 더 적다. Than 뭐뭐보다, 뭐보다? 사천 마리의 호랑이보다 더 적은 숫자가 지금은 있다 이 말이야. 아까 are이잖아. 여기는 뭐였어 아까? 여기는 여기는 뭐였니? were이었죠. were, were. 과거에 과거에는 십만 마리. 근데 are 현재 현재 현재에는 사천 마리보다 fewer 더 적게 living in the wild. 어떻게? 야생 상태에서 살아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게 십만 마리에서 이제는 사만 마리가 아니라 사천 마리밖에 없는 걸로 now estimated 추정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진주어, 여기서부터 동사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living부터 wild까지는 어떻게 앞에 나오는 야생에서 살고 있는 누가 살아? 호랑이겠지. Tigers. 그래서 tigers를 수식한다. 그래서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는 분사의 앞, living, 분사의 앞이나 뒤에 나온, 여기서는 앞에 나오는 tigers를 수식한다. 음. 정말 많이 줄었다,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장부터. 자, 그 다음. 자, some experts, 몇몇 전문가들은 even predict, 심지어는 predict, 예상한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라고 예상합니다. 그러니까 예상한다라는 동사의 that 이하가 뭐뭐를 예상한다니까 얘는 당연히 목적어겠지. 그래서 뭐를 예상해? 자, the last of the world wild tiger. 그러니까 last, 마지막, 뭐에? 세계의 야생 호랑이 중에 마지막 마지막 한 마리는 will disappear, disappear 하면 사라진다 이 말이야. Within, 안에, 언제 안에? Next ten year, 십 년, 향후 십 년 안에 사라질 거다. 그러니까 어때, 얘들아? 이십 세기 초에 한 백 년 전에는 십만 마리가 있다가 지금 백 년 만에 사만 마리가 아니라 사천 마리로, 그러니까 구만 육천 마리가 줄었지. 근데 그러니까 십 년 안에 어떻게 된다고? 그 사천 마리 모두가 멸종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어떻게 주어 experts, 동사 predict. 그래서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절. 그 다음에 여기 세계 야생 호랑이 중에 마지막인 호랑이 주어 will disappear 동사 절이지. 그래서 절, 여기도 절, 절과 절을 연결시켜주는 that은 접속사. 그 다음에 선생님이 접속사가 있는 절, 요거를 종속절이다 그랬지. 그래서 종속절, 종속절이 어디서 접속사가 있는 절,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 있는 여기 종속절. 그래서 얘는 어때? Predict라는 동사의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한다. 자, 목적어 역할을 하면 영어에서는 이거는 명사라고 한다. 그래서 명사절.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십칠 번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칠십일 쪽 십팔 번 문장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